안녕하세요, B급이에요. 오늘은 Aldrak 두 번째 맵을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총 네 가지의 퀘스트로 구성되어 있고요. 첫 번째는 보석 모으기, 두 번째는 정점 찍기, 세 번째는 표지판 찍기, 네 번째는 친구 찾아주기, 이렇게 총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하단 고정 댓글란에 작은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플레이해보겠습니다. 이 샌드박스 할아버지한테 말을 걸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voxelite를 먹어줍니다. 우선 데드마마한테 가가지고 음, 퀘스트를 먼저 받아줄게요. 이제 제 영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소 동선으로 최대한 빨리 플레이하는 게 목적입니다. 공략이죠, 거의. 그래서 지금 한 두 시간 동안 플레이를 해봤고요. 녹화만 지금 열, 열 몇 번째 찍고 있는 건데 마음에 들지 않아 계속 없는 중입니다. 좀 말을 제가 못하는 편이라서 이렇게 먹어주시면서 다니시면 돼요. 근데 맨날 이제 물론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총 이 곱하기 이 그 크기의 맵이긴 한데 컨텐츠가 맨날 똑같아서 좀 아쉬워요. 어, 이제 맨날 voxel 먹기, voxelite 먹기, 그리고 표지판 찍기, 그 다음에 사람 찾아주기, 이렇게 총 세 가지가 주로 컨텐츠를 이루고 있는데 좀 다양한 컨텐츠가 나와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네, 이렇게 먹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가서 voxel 먹고 퀘스트를 완료해 주시고 그 다음에 리스폰을 해주시면 돼요. 그렇다고 이해 못하는 건 아니에요. 샌드박스를 이해 못했으면 어, 플레이를 하지 않았겠죠. 근데 이제 뭐 더 샌드박스나 디센트럴랜드나 뭐 그런 메타버스 플랫폼들은 음, 최고 난제가 이제 latency라는 그 렉 걸림 현상을 좀 잡아주는 게 먼저라고 생각을 해요. 어, 그리고 그거에 포커스에 맞춰서 지금 더 샌드박스도 준비를 하고 있는 거겠죠. 네, 트래픽을 먼저 잡아야지 어, 렉이 안 걸리니까. 그리고 렉이 안 걸리게 되면 서버를 열어서 확장시켜서 이제 동시 접속이 원활하게 만들어 줌으로써 이제 많은 컨텐츠를 양산을 시킬 수가 있는 거죠. 뭐 협동 플레이든 뭐든. 근데 지금 어, 그 부분이 해결되지 않아서 좀 많은 노력을 쏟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만약에 그, 어, 그 문제를 잡게 되면 이제 브이알이든 뭐 이런 문제도 해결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럼 진짜 그때는 메타버스 세상이 되는 거예요. 근데 아직 그런 부분이 해결되지 않아서 누구도 만족할 만한 메타버스가 아직 나오지 않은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렇게 해서 이제 리스폰을 사용해 주시면 되시고요. 더 재밌는 컨텐츠 메타버스에서 그게 주 목적이죠. 이렇게 비밀의 방 없는 것도 이해를 합니다. 어차피 이 주간 진행을 하게 되잖아요. 더 샌드, 샌드박스 알파 시즌 쓰리가 앞으로 더 지켜볼 예정이고 더 애정을 쏟을 예정입니다. 네, 이렇게 모아주시면 되시고요. 트가 진짜 한 마흔다섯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다섯 개 정도의 여유분이 있긴 한데 그래도 좀 모자란 건 사실이죠. 네, 이렇게 찍으면서 다녀주시면 되시고요. 어, 세 개 정도 부족한데, 어, 충분히 깹니다. 어, 그것까지 다 계산해서 제가 영상을 찍는 거고요. 네, 이렇게 완료를 시켜주면 됩니다. 네, 이로써 지금 퀘스트는 다 완료가 됐고요. 네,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